这是照相机啊，还有这种的照相机啊。
에, 자기 하나 봐. 유튜브라고 물어보는 것 같아.
되게 착하게 생겼어. 아이. 자. 자.
跳到树上了，跳上来了。
아,
아, 자,
还在玩不？
짧은 줄이 있고.
아, 소리 지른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러 갑니다.
저, 저, 저거 짚라인 타면서 소리 소리 지르네.
어. 어휴, 이거 조금 완전히 오늘은 미친 것 같지? 자, 이렇게 건너왔습니다. 쭉 건너왔습니다.
저쪽으로 뛰었어?
음.
졌다니.
됐어, 갑시다 이제.
有点小虚啊。那那地方不就刚刚咱去看那个滑道吗？
이제 끝입니다.
이제 무덤덤합니다.
끝입니다.
저거는 저 암벽타기구나.
암벽. 암벽 타는 사람들. 저기 올라가서 종 치고 오는 거 아니야. 저 빨간 거 탁 터치하고 오는 거 아니야.
아, 올라가네.
애가 올라가네.
없는 건가? 응, 커피 여기 있네.
있어? 유자차에 매운차.
응. 아메리카노.
어. 어.
아메리카노.
한, 하나, 하나.
하나. 삼십 원.
응?
삼십 원.
어, 그렇지.
핫.
핫. 어. 이천 원 값어치 있습니까? 어. 뭔가 아니야? 나는 모릅니다. 암벽 등반도 하고요. 아주 뭐, 테마가 그렇게 다양하네요. 아, 저기, 꼬마, 꼬마인데. 나도 올라가 보자. 나 이름 잘해.
유리잔도, 유리잔도 이제 하도 많이 가가지고 일로 갑니다.
어휴, 여기.
일로 갑니다. 일로.
우지직 하면 어떡합니까? 우지직. 찍느라고.
음. 아,
지금 다들 사람이 별로 없는데?
그러니까.
점심시간이라든가. 어우, 저 시커먼 구름이 뭐야. 쏟아질 것 같은데? 어, 사진 저, 저 사라 그런다잖아.
아빠도 하나씩 먹습니다. 아,
비가 와서 짚라인도 안 하는 거 아니야?
아이고.
这个应该不害怕吧？
这个没啥好拍的呀。
是啊，他就是这样看一下。
感受一下，哦，有点快。
嗯。这个是
음, 비가 오니까 짚라인 하나도 안 타.
응?
비가 와서 짚라인을 안 탄다.
쭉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타네, 이제. 거쳤다고. <laughs> 보여줘, 저거. 에이, 들어왔. 응.
미끄럼틀.
미끄럼틀, 슬라이드.
아우, 저거 짚라인 타고 건너가서 타고 내려오는 겁니다.
짚라인 타고 와.
이렇게. 아, 어휴, 그래서 거리가 있나 봐. 사람이 조그맣게 보여.
음, 엄청 높아.
어. 이게 엘리베이터고 저 위에 또 엘리베이터가 큰 거 있지? 지금 어. 저기 물도 쏟아지네.
어.
비가 와서 폭포인가 뭐야?
폭포 거기도 만들어 놓은 것 같네.
일부러 만드는 건가?
아, 여기처럼, 여기처럼 물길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놨.
아까는, 아까는 몰랐는데? 음, 아까는 몰랐는데? 이쪽으로 가게 해야지. 어. 어?
아니야, 이 정도 그렇고 이 정도 돼.
아, 높이가.
아, 높이가. 어. 높이만 높다는 뿐이지.
어.
그리고 이 바위 돌이 좀 다르다는 거.
아니, 웬 포크레인이 들어와 있네?
공사 중인데? <laughs> 이거, 이게 타고 선상에서 노래 부르고 저쪽에서 노래 부르고 그건가? 그거는 이게 뚜껑이 없는 것 같았는데?
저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어, 만들어 놓은 건데, 저게 옛날에 사람 다니던 통로 아니었을까?
글쎄, 그런 것 같아. 저, 저기, 저기.
어, 얘네들은 저런 게 많잖아.
어. 저쪽에 꽃도 있어. 꽃 하나 찍어.
줌이 안 되고,
맞아, 좀
아주 협곡을 통해서 지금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바위밑을 지나갑니다.
음. 지금 비가 와가지고 물이 좀 더 많이 떨어지는 거야.
응. 비가 와서 물이 좀 많이.
사진으로 하나 찍어서 줘?
응, 응.
아이, 가있어.
안 나가는데?
아이, 옆으로 들어와야지. 아이.
안 되는데요?
응. 자, 골라서 통과해봐. 에이. 아, 거기까지. 여면은 칠성여하.
一道山地。
哎呀，过不去。
包咱老婆过去，咱我过去。
아, 이게 진짜 대포 아니네. 어, 나무네, 나무. 아이, 쏘네. 여기 뭐, 동굴이네. 야, 여동굴이 또 가자. 네? 어, 조심하면 풍경을 도와서 어때? 땀이 쭉 흐르네. 아, 야, 여기 동굴이네. 뭐, 황룡동굴 가려는데? 뭐, 뭐, 황룡동굴 갑니까? 어, 어디 살아났을까? 어? 살아났을까? 이 정도면 동굴이지 뭐 황룡동굴을 내가 갈라 그랬습니까? 어?
와우.
아, 진짜네.
어.
저기 끝인데.
응. Mind your head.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조심.
머리 조심. 어?
어? 어, 어. 벌써. 찍어. 밑으로 내려갑니다. 저기 선장님은 안에서 졸고 계시고.
노래 부르면 돈 내겠지.
예.
걸어가는 길이 없.
자, 여길 돌면 노래 부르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배 타고 내려왔습니다. 서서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아주세요.
妈妈鸭路，妈妈鸭路啊，从哪来的？你的身上有花
어.